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려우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는 두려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실된 두려움이 아닌 몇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았습니다마는 요나가 이제 그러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또 크고 광대하심을 경험한 이후에 그가 참 여호와 하나님은 경외하실 분이라고 하는 것을 몸소 체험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구절 말씀에는 여호와를 두려워한다, 경외한다는 표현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십육 절을 참조해 볼 때, 일 장 십육 절을 참조해 볼 때 그 사람들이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고 서원을 하였더라 하는 말씀을 우리가 참조해 볼 때 동일한 표현들이 기록되어 있으므로 이 말씀 속에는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한다 하는 의미를, 경외한다 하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어, 오늘날 젊은 그 시대를 가르쳐서 흔히들 우리 어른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이들을 가르쳐서 어, 예의가 없다, 예, 버릇이 없다, 그런 얘기들 종종 하시죠. 예. 예. 아이들이 그러하다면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평가를 받게 될까요? 그야말로 어, 경외함이 없는 시대라고 어, 평가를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하나님은 다 아시거든요. 네. 하나님은 어, 속속들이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롱하는지 하나님을 조롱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새벽 제단에서도 말씀을 보지만 아합이 선지자 사백 명을 불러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이야 아무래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아합은요. 예. 아합은 이미 마음속에 결정을 내리고 어, 전쟁에 이미 뛰어들 태세였습니다. 그런데 일단 아, 선지자 사백 명을 불러놓고서 자기가 옳은 판단을 했다는 그 소리를 듣고 싶은 거였죠. 예. 하나님을 우롱하는 거죠. 하나님을 그야말로 격렬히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해서 하나님께 나아간다고 해서 그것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될 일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날 얼마만큼 하나님을 우롱하는가. 제가 그 미국에서 있었던 일을 좀 잠시 얘기를 또 드릴게요. 예. 제가 우리 후배 목사를 이제 방문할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가정을 초대해 주셔가지고, 어, 근데 이제 그 아파트 단지예요. 아파트 단지인데, 예, 거기는 이제 신학교와 인접한 그런 그 빌라였기 때문에, 예, 목사님들이 꽤나 이제 예, 모여서 사시는 그런 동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후배의 어떻게 보면은 그 소개로 또 다른 이제 목사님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사도까지 이제 드리고, 자, 그런 이제, 예, 서로 뭐, 어, 그 통성명도 하고 이제 그렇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어, 제가 그 시간이 지나고 우리 이제 후배 목사에게 저분은 어느 교회 사역을 하시는 분인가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렸더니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조심스럽게 제, 저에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분은 교회 사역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미국까지 와가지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아이도 세 명 정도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파트도 꽤나 비싼, 예, 그런 월세도 상당히 비쌌던 아파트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제 그렇게 미국까지 와가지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느냐, 제가 이제 물었더니 하는 얘기가 충격을 받지, 여러분 받지 마십시오. 예, 설교를 팔아서 생활하는 목사입니다. 그런 얘기를 제게 해주셨습니다. 예. 그분의 고객에는요, 고객의, 고객 리스트에는, 어, 우리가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그런 목회자들이, 예, 꽤 있었습니다. 꽤 있다고 본인이 얘기를 했습니다. 훗날 제가 그분한테 직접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자, 여러분, 어, 이게 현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어낸 얘기 아닙니다. 예, 만들어낸 얘기 아닙니다. 보면 아시잖아요. 예? 여러분, 보면 아시잖아요. 예? 멀쩡히 정말 하나님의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담임 목사가 학력 위조하고 학위 위조하고 그 다음에 논문 표절했는데도 지금 목회하고 있잖아요. 예.
그거 하나님 우롱하는 거 아닙니까? 네. 하나님 조롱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통치하시고 오늘날에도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의 경배와 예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이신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버젓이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하나님 면전 앞에서 침을 뱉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예. 그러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그, 그, 어, 이름을 없이 여기고 모면하는 것에 우리는 너무나, 어, 너무나 익숙합니다. 예. 목회자가 어, 그렇게 예, 설교를 돈으로 주고 또 사고 팔고 하는 것 이외에도 직접 본인이 작성하지 않는 경우들이 다 태반입니다. 다반사입니다. 다반사. 그리고 여러분, 어, 기독교 어, 채널을 여러분 한번 틀어보십시오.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고 하는 목회자가 유머로 시작해서 유머로 끝나는 그런 설교 굉장히 많습니다. 그건 하나님을 모르는 자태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그렇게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 그런 어, 어, 행위를 드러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경외함의 진수, 존 번연이 쓴 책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는데, 저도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그 책을 전해드리려고 했습니다. 소개하고 또 내용을 조금 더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는 어, 양육반이 아니더라도 책을 구입하셔서 한번 읽어보실 것을 제가 좀 권해드리고요. 그 책에 보면은 진짜 그 경외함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양한 각도와 또 그 시각에서 이 성경을 조명하고 풀어낸 책입니다. 그래서 경외함의 특성이 뭔지, 특징이 뭔지, 경외함이 우러나오는 본질이 어디에서부터 출발되는지, 그리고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날 때 아름답게 맺혀지는 열매가 무엇인지, 그리고 경외함을 드러낸 하나님의 백성들이 누리게 되는 특권이 무엇인지, 특혜가 무엇인지 등등 이런 주제로 어, 끊임없는 어떻게 보면 그 존 번연의 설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어, 이, 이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우리 신앙에 있어서 본질이다. 본질. 본질. 예. 놓쳐서는 또 우리가 포기해서는 예, 절대 예, 이것을 우리가 도외시해서는 될 수 없는, 예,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고귀하게 여기시고 또 소중히 여기시는 어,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다름 아닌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 존 번연은 그 책에서 무엇이라고 표현했냐면 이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은 만능은혜라고 했습니다. 만능은혜. 이 경외함에서 다 나온다는, 다 도출되는 것들이 그 무엇이라고 하더라도 이 경외함에서부터 출발된다고 그는 분명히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왜 존 번연이 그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다름 아니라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본이다, 근원이다, 샘이다 늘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경외함이라고 하는 것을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우리는 잊혀버리고 없이 여기고 마치 성경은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우리는 생각하고 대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경외함입니다. 여러분, 경외함을 떠나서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가 없고 맺힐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비느하스 아시죠? 여러분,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가 지금 화해 직전에 거의 놓여 있다고 봐도 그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나님께서 막 엄청나게 지금 분노하시고 진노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염병으로, 전염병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는 그런 어, 지금 환경 속에, 상황 속에서 어떤 일들까지 벌어졌냐면요. 이런 공회로 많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와 아론 앞에 다 모여든 겁니다. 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고 하면서 말씀을 전에 백성들에게 주고 있는데 그 상황에 뭐라고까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까? 네. 에, 이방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그 신을 따라서 어, 우상을 숭배했던 이스라엘의 두령들은 태양을 향해서 목을 매달아라. 예, 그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지금 어, 크게 진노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므온 족장 중에 하나, 그 백성들 앞에서 유유히 미디안의 여인을 한 명을 데리고 와서 자기 장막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모습을 본 비느하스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단창을 들고 그 여인과 그리고 두령을 쫓아서 들어가서 한 칼에 두 사람의 배를 찔러서 그 자리에서 죽여버렸습니다.
유명한 사건이죠. 유명한 사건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일들이 가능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두고서 뭐라고 평가하고 계십니까? 비느하스에게 책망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면서 나의 질투심으로 질투한 비느하스라고 얘기하였습니다. 그리고 평, 평화의 언약을 제사장, 그 비느하스의 후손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언약을 비느하스를 통해서 세우시겠다까지 말씀을 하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욕되는 것, 모욕을 정말 그, 그 자체를 견딜 수 없어서 어, 정말 치가 떨리고 그리고 정말 가슴이 부글부글 끓는 그런 어떤 그 고통스러움과 그 괴로움을 견딜 수 없어서 어, 사람을 분명히 지금 죽였습니다. 사살했습니다. 살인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비느하스에게 칭찬을 해주시는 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 때문에 그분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를 경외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가능했던 것이고 그의 어떻게 보면 이 비느하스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칭찬을 들을 만큼 아름다운 열매와 결실을 맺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만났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냥 들판에서 그 양들을 치던 그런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거대한 그 장수 골리앗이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고 그를 그들을 모욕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수많은 이스라엘의 군사들이 지금 이 지금 블레셋 그 지금 군사들과 대치하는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모습을 지금 취하고 있습니까? 바들바들 떨고 있습니다. 부들부들 떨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어린 소년 다윗은 그 모습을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름이 경멸당하고 그리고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들에 의해서 모멸감, 모멸을 당하는 그 장면을 도저히 어린 소년 다윗은 두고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취한 것이 무엇입니까? 반들반들 빛나는 다섯 개의 어, 돌 그리고 물맷을 가지고 달려가면서 골리앗을 향해서 어, 그 돌을 던졌을 때 하나님의 놀랍고 정말 어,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그 못하는 그, 그런 어떤 기적적인 역사가 일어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어, 이 상황 속에서 다윗이 정말 멋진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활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자, 또 이런 말씀, 이런 말들까지 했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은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예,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시리라.
자, 어떤 말까지 또 하고 있습니까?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사신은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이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됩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의 아버지가 정말 동네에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 오명을 뒤집어 쓰고 어? 또 아니면 누명까지 뒤집어 썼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공개하지 않을 자식이 있습니까? 그러나 이 세상 가운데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멸시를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정말 오명과, 오명과 누명 속에 지금 파다하게 하나님의 명성이 지금 땅에 떨어지고 있는 이 마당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어떤 태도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다윗과 같은 그런 모습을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은 분개하지 않아요. 예. 여러분 정말 치가 떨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슴에 부부 끓는 이런 어떤 그 그런 어떤 분노가 일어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 여러분은 진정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계십니까? 예? 그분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그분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그분을 공경하고 있나요? 예. 그런 심정이 우리 가운데서 들끓듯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예. 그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진정으로 어린 소년이라 할지라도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고 그분을 공경하고 그분을 더 높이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그가 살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의 교회들을 제가 더 몇 가지 사례를 들어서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이런 교회들을 여러분 이제는 보시게 됩니다. Emerging Church라고 해가지고요. 예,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Emerging Church. 예, 예, 그, 뭐, 이제, 영어를 그냥 그 단순하게 이제 우리 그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 이렇게 드러나는 교회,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Emerging Church, Emerging Church. 그러니까 지금 한참 이제 각광을 받고 있다는 그런 의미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찾아가시게 되면 어떤 예배를 여러분 드리시게 되느냐, 가면 강대상이 없습니다. 강대상이 없고, 그냥 마치 여러분들 토크쇼를 보시는 것처럼 앞에, 그렇죠? 예, 그 소파들을 이렇게 예, 몇 개, 예, 이제 올려놓고는 사회자가 예, 이제 몇 명의 예, 사람들을 초대하고서 그 자리에서 대화를 나누는 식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예, 대화를 나누는 식으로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실제로 있습니다. 예, 자, 그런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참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까요? 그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전쟁터에 나와 있었지만 사울 왕도 나와 있었고 요나단도 나와 있었고 수많은 장수들도 나와 있었고 그리고 군졸들도 나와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진실로 여호와를 경외했던 사람 딱 한 사람, 어린 소년 다윗밖에 없었습니다. 이 시대 가운데 교회가 무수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교회로 이끌기를 원해서 이런저런 방식들을 도용하는 건 사실입니다. 또 그런 지혜들이 필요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그것을 예배라고 불러줄 수도 없습니다. 이런 시대에 여러분들이 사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열린 예배 여러분 들어보셨죠? 네. 하나님을 찾고 추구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배, 예, 교회에 초대되어서 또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면서 예배를 드리는 그런 어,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 표면적으로 그냥 단편적으로 보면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나 그 가운데 찬양을 인도하는 리더자가 어, 찬양을 유도하면서 하는 행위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경박스럽고 경망스럽습니다. 가볍습니다. 자, 그런 찬양들을 우리가 보노라면요, 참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리더자가, 예배자가 참 여호와를 알고 있을까? 여호와를 알고 있다면 저런 행동이 과연 가능할까? 네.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런 행위들이 나올 수, 그런 멘트가 나올 수 없고 그런 행동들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호와는 그런 분이 아니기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그런 행위와 행위와 그 자체들을 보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알게 됩니다. 그런 시대에 그런 세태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음을 여러분들은 분명히 기억하셔야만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 세상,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분의 이름이 드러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네. 여러분들이 많은 후손들이, 많은 주변의 이웃들이 여러분의 이름 석자를 기억을 한들 하지 않은들, 알려진들 알려지지 않은들, 우리는 그곳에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가치를 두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는 단지 누구를 위해서 살아갈 뿐입니까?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구원입니까? 여러분의 안위입니까? 여러분의 행복인가요? 여러분의 축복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제일 되는 인생의 목적은 주 여호와를 영화롭게 하고 영원히 그의 이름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벗어나서도 떠나서도 우리의 목적, 인생을, 인생의 목적을 우리는 찾을 수도 없고 그리고 의미도 둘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찬양 드려지는 찬양처럼 하골 골짝 빈들에도 내가 정말 주의 이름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가지고 들어가서 나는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사라져갈 그런 어떤 성도들의 고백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초개같이 여호와를 위해서라면 나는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라도 산화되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그 영광을 위해서 살겠노라고 고백하는 삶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나온 영화가 있습니다. 공작이라는 영화 있습니다. 보셨는지 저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저 본 적이 없는데, 예, 그, 이제 북파 공작원의 뭐 좀, 예, 그 에피소드를 그렸던 것 봅니다. 자, 그러나, 어, 결국은 나라에 의해서 고발되고, 그래서 이제 재판정까지 서게 되고 수감되어지고 뭐 이런 어떤 스토리를 쓴 것 같아요. 어, 저는 그 사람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 제가 알고 있는, 제가 알고 있는 아주 어, 정말 존경스러운 한 분의 독립투사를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삼십육 년 동안 일제 강, 강점기 속에 살지 않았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우리가 이제 독립운동이라고 하면 이제 천십구 년도 삼월 일일을 기점으로 한 독립운동을 기, 이제 기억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그 선조들은 단지 그 어떤 시점, 기점을 어, 그 중심으로만 운동을 했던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해방과 자유를 얻기 위해서 어, 독립운동을 했죠. 예. 자, 그 후에는 어떤 방식을 택했느냐면 특별히 이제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중국의 상해를 중심으로 해외에서 어, 주로 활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런 가운데서도 국내에서도, 국내에서도 어, 독립운동을 에, 에, 했던 어, 많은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방식은 어떤 방식을 택했느냐 하면요, 악착같이 돈을 긁어 모으는 것입니다. 장사를 해서, 예, 그래서 부를 어, 축적하고 또 재산들을 모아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남들이 볼 때는 진짜 어, 갑부도 이런 갑부가 없어요. 예, 아주 그 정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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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 재산가입니다. 그래서 이제 돈을 모아가지고 돈을 모아가지고 때가 되면은 예, 결정적으로 이 돈을 어디에 사용을 하느냐면요, 독립자금으로 사용을 합니다. 예.
간밤에, 간밤에 복대를 차고 복대에는 돈을 가득 모아가지고 예, 아무도 모르는 새벽 북두 새벽에 출발해가지고 예, 강을 넘고 산을 건너가지고 독립운동가들에게 돈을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남들이 볼 때는 이 사람은 누굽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예, 친일파예요. 매국노입니다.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런 모욕과 오욕을 듣는 한이 일지라도 자기는 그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그게 관심이 있지 않아요. 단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독립을 할 수 있다면 내가 남들로부터 멸시를 당하고 짓밟힘을 당하는 한이 있더라도 나의 후손, 나의 자녀, 나의 부, 나의 부인이라도 나를 몰라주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이것에 정말 뜻을 두고 가치를 둔다면 나의 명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 이름은 사라질지라도 이 나라 이 민족이 해방될 수 있다면 이것이 유일한 목적이었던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지금도 친일파라고 이름 올려진 사람 중에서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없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엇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무엇으로 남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십니까? 여러분 이름 정도 석자 남기지 않아도 멸시를 당해도 때로는 누명을 쓰는 한이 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위해서 살 자신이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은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 정말 숭고하고 우리가 얘기할 때는 고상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삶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어떻게 가능합니까? 마음과 목숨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해 주 여호와를 사랑하라. 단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단지 사랑하는 경백, 경박한 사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음과 뜻과 목숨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그것은 경외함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경외함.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예요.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대로, 그분의 명성대로 우리가 영원히 그분을 찬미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경외함이 핵심입니다. 경외함. 여기서 생명이 나오고 여기에 믿음이 나오고 여기에서 순종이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경외함을 놓치지 않고 꼭 붙들고 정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호와만을 높여드리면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더 높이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절대자이요, 절대 주권자이요, 법을 세우는 자요, 또 이 법을 행하시는 이유, 또 마침내 이 법대로 심판하시고 판단하시는 이유니 우리가 주 여호와만을 높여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단지 이 땅 가운데 피조물로 또한 미물로 죄인으로 살아갈 존재일 뿐이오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서 만세전부터 우리를 택정하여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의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여호와를 영원히 경외하며 여호와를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찬미하며 주님만을 드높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너무 사랑하고 또 주님, 주님의 이름과 그의 명예를, 당신의 명예를 위해서 나의 모든 것들을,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께같이 버릴 수 있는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